5분 성경, 니네베 멸망에 관한 나훔서 요약 영상, 가톨릭 구약성경 제41권. 나훔서 소개. BC 721년 북왕국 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 아시리아의 침입으로 멸망당하고 식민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언자 나훔은 BC 661년에서 612년 사이에 아시리아 지배하에서 활동하며 하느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훔은 아시리아 제국과 니네베가 반드시 멸망한다고 하는 3장 47절의 예언서 13번째 책이 나훔서입니다. 나훔서 개요. 나훔서는 예언자 나훔의 이름을 따서 붙인 책으로 당시 아시리아 제국의 식민치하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용기와 힘을 주고 있습니다. 나훔서는 이스라엘의 예언자 나훔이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 니네베로 가서 아시리아 제국과 니네베가 반드시 멸망한다고 하는 예언을 한 내용입니다. 니네베는 현 이라크 북부 모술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나훔 예언자의 이름은 야훼 주님께서 위로하시다 또는 야훼 주님의 위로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당시 아시리아의 지배 아래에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통해 구원이 다가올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나훔서 요약 내용 총 3장 47절. 1장 하느님의 심판. 하느님께서는 분노에 더디시지만 죄 지은 자를 반드시 벌하신다. 하느님께 대적하여 당신 백성 유다를 괴롭히고 짓밟는 아시리아를 복수하시리라고 선포하고 그동안 유다를 억누르던 멍에와 사슬을 풀어주겠다는 예언의 내용이다. 2장, 3장 니네베의 멸망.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아시리아 제국의 멸망에 따른 수도 니네베의 함락을 생생하게 전해주고 있다. 약소국을 침입하며 약탈과 노략질을 일삼던 아시리아는 하느님의 저주와 분노를 사게 되고 또한 그들이 짓밟았던 이웃 민족들에게 웃음거리가 된다.
아시리아 제국의 멸망을 통해 하느님을 부정한 자는 벌하게 되고 당신께 신뢰를 두는 자와 약자는 그들의 편에 서 계심을 이야기하고 있다. 나훔서 교훈. 나훔서는 비록 특정 도시인 니네베의 멸망에 대한 심판을 다루지만 그 안에는 모든 시대의 불의에 대한 하느님의 태도와 당신 백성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구원 의지가 담겨있는 중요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으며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나훔서의 교훈. 1. 하느님은 정의의 심판자. 2. 위로와 구원의 희망. 3. 회개의 중요성. 4. 하느님의 자비. 이상으로 가톨릭 구약성경 제41권이자 예언서 13권인 나훔서의 5분 성경 영상을 마칩니다.